탈원전 정책이 본격화하면서 원전해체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상업 원전을 해체한 경험이 없는데요. 유니스트가 해체 경험이 있는 영국의 셰필드 대학과 함께 시장 선점을 위한 협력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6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한 영국의 셰필드대학교. 이 대학은 영국 내 최대 규모의 상용화 연구단지인 첨단제조기술연구원, 즉 AMRC를 설립해 전세계 160여 개 회원사들과 12개 분야 상용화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 최초로 상업 발전을 했던 영국의 콜더홀 원전 해체 사업에도 참여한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유니스트가 새로운 먹거리로 부상한 원전 해체 기술을 선점하기 위해 영국 셰필드 대학과 협력에 나섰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화상회의 방식으로 진행된 업무 협약에서는 당장 내년부터 공동 연구개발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한국과 영국의 원전 관련 기업들의 네트워크 구축과 원전 인력 양성 등을 추진합니다.
저희의 원천 기술과 셰필드 대학교의 실무 기술이 합쳐져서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 규모는 10년 뒤 123조 원, 장기적으로는 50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국내에선 당장 고리 1호기 해체를 앞두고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이제 고리 1호기 그 해체를 할 적에 그러한 기술들을 또 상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지금 마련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울주군 서생면을 중심으로 원전 해체 클러스터가 지정된 가운데 해체 기술 확보를 위한 발걸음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